느헤미야, 네 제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았다. 나머지 백성은 주사위를 던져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살게 하고 10분의 9는 저마다 자기의 성읍에서 살게 하였다. 스스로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 모두에게는 백성이 복을 빌어주었다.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지방 지도자들은 다음과 같다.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 곧 제사장과 레이 사람과 성전 막일궁과 솔로몬을 섬기던 종의 자손은 각자가 물려받은 땅인 유다 여러 성읍에서 살고 유다와 베냐민 자손 가운데서 일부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유다 자손으로는 아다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우시아요, 그 위대는 스가랴요. 그 위대는 암말에요. 그 위대는 스바데요. 그 위대는 마알랄레리요그 위대는 베레스이다. 그 다음으로는 마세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바룩이요. 그 위대는 고로새요. 그 위대는 하사야요. 그 위대는 아다야요. 그 위대는 유아리비요. 그 위대는 스가랴요. 그 위대는 실로 사람의 아들이다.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베레스의 자손은 모두 468명이고 그들은 모두 용사였다. 베냐민 자손으로는 살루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요에시요. 그 윗대는 부다야요. 그 윗대는 골라야요. 그 윗대는 마아세야요. 그 윗대는 이디엘이요. 그 윗대는 여사야이다. 그를 따르는 자는 갑배와 살레를 비롯하여 928명이다. 시그리의 아들인 요엘이 그 우두머리이고 하스누아의 아들인 유다는 그 도성의 제2구역을 다스렸다. 제사장 가운데는 요야립의 아들인 여다야와 야긴과 스라야가 있다. 스라야의 아버지는 일기야요. 그 윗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사독이요. 그 윗대는 무라요시요. 그 윗대는 하나님의 성전의 책임자인 아이둡다. 성전의 일을 맡아보는 그들의 친족은 모두 822명이다. 또 아다야가 있는데 그의 아버지는 요로함이요. 그 윗대는 블라야요. 그 윗대는 암시요. 그 윗대는 스가리야요. 그 윗대는 바수후리요. 그 윗대는 말기야이다. 그의 친족 각 가문의 우두머리는 242명이다. 또 아마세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아사렐이요. 그 위대는 아으세요. 그 위대는 무실레모시요. 그 위대는 임멜이다. 큰 용사들인 그들의 친족은 모두 128명이다. 그들의 우두머리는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에다. 있 레위 사람으로는 스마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하수비요. 그 위대는 아스리감이요 그 위대는 하사비요 그 위대는 분니이다. 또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인 삿부대와 요사밧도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바깥 일을 맡은 이들이다. 또마다니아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미가요 그 위대는 삽디요 그 위대는 아삽이다. 그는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지휘자이다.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박부갸가 버금가는 지휘자가 되었다. 또 압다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산무아요. 그 윗대는 갈라리요. 그 윗대는 여두둔이다. 거룩한 성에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은 모두 284명이다. 성전문직기는 아굽과 달몽과 그 친족들인데 모두 172명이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 유산으로 받은 땅이 있는 유다 여러 성읍에 흩어져서 살았다. 성전 막일꾼들은 오벨의 자리를 잡았다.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을 맡았다. 예루살렘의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우시이다. 그의 아버지는 반이요 그 위대는 하사베아요 그 위대는 마다니아요그 위대는 미가이다. 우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에. 노래를 맡은 아사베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다. 노래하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해야 할 일을 규정한 왕명이 내려져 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가운데서 무세사벨의 아들 부다히야가 왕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일을 맡아보았다. 마을과 거기에 딸린 들판은 이러하다. 유다 자손 가운데서 덜어낸 기아다르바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과 디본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여갑세엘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의 자리를 잡고 더러는 예수아와 몰라다와 베벨렛과 하살수아와 부엘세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 시글락과 무고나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 에느리몬과 소라와 야르묵과사노아와 아들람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라기스와 거기에 딸린 들판, 아세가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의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그들은 부엘세바에서 흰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다. 베냐민 자손은 개바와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거기에 딸린 촐락들, 아나독과 녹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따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락과 로드와 오노와 대장장이 골짜기에 자리를 잡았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는 베냐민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제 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수루바벨과 예수아를 따라서 함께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제사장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리아와 말룩과 핫도스와 스가냐와 르흥과 무레목과, 이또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하데아와 빌가와, 스마야와 유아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이다. 이들은 예수와 때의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와 그 동료들이다. 레위사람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감미엘과 세레베와 유다와 마다니아이고 그 가운데서 마단니아는 그의 동료들과 함께 찬양대를 맡았다. 그들의 동료 박부갸와 운노는 예배를 드릴 때 그들과 마주보고 섰다. 예수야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다. 요야김 때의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다음과 같다. 스레야 가문에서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가문에서는 하느냐요 에스라 가문에서는 무슬람이요. 암마리아 가문에서는 요하나니요. 말루기 가문에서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가문에서는 요셉이요. 하림 가문에서는 아드나요. 무라요 가문에서는 헬게요. 잇도 가문에서는 스가리아요. 긴느돈 가문에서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가문에서는 시그리요. 미냐민과 모야다 가문에서는 빌데요. 빌가 가문에서는 산무아요. 스마야 가문에서는 요오나다니요. 요야립 가문에서는 마뜨네요. 여다야 가문에서는 우시요. 살레 가문에서는 갈레요. 암옥 가문에서는 에베리요. 힐기야 가문에서는 하사비아요. 여다야 가문에서는 느다내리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야떼에 레위 사람 가운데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은 다리우스가 페르시아를 다스릴 때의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의 자손 가운데 엘리아 10의 아들인 요한한 때까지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의 이름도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사베와 세레베와 아 감미엘의 아들 예수아이다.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위 사람들과 함께 둘로 나뉘어 서로 마주보고 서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마따니아와 박부기아와 오바데와 무슬람과 달몽과 악굽은 성전 문지기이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각 문들에 딸린 창고를 지켰다. 이 사람들은 모두 요사닥의 손자이자 예수와의 아들인 요야김과 총독 느에미아와 학자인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질를 치며 검문고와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이에 놀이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여러 마을 곤드도바 사람들이 사는 마을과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의 들판에서 모여들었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오게 하고 감사의 찬송을 부를 큰 찬양대를 두 편으로 나누어 서게 하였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으로 걸음문 쪽을 보고 성과 귀로 행진하게 하였다. 호세야가 이끄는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 그 뒤를 따르고 또 아사리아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따랐다. 그 뒤로 일부 제사장들이 나팔을 들고 따르고 그 다음에 스가리아가 따랐다. 그의 아버지는 요나단이요, 그 윗대는 스마야요, 그 윗대는 맞다니아요, 그 윗대는 미가야요, 그 윗대는 삿꾸리요그 윗대는 아삽이다. 그 뒤로는 스가리아의 형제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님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따랐다. 석유관 에스라가 그 행렬을 이끌었다. 그들은 샘문에서 곧바로 다윗성 계단으로 올라가서 성곽을 타고 계속 행진하여 다윗 궁을 지나 동쪽 수문에 이르렀다. 다른 한 찬양대는 반대쪽으로 행진하게 하였다. 나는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서 성벽 위로 올라갔다. 이 행렬은 풀무 망대를 지나서 넓은 벽에 이르렀다가 에브라임 문 위를 지나 옛 문과 물고기 문과. 하나늘 망대와 한메아 망대를 지나서 양문에 이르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멈추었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두 찬양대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멈추어 섰다. 나 역시 백성의 지도자 절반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섰다. 제사장 엘리야균과 마세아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엔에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들고 있고 마세야와 스마야와 엘라살과 우시와 여호와낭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서 있었으며 노래하는 이들은 예스라이야의 지위에 따라서 노래를 불렀다. 그날 사람들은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그날 사람들은 헛난물과 처음 거둔 소상과 11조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맡을 관리인을 세웠다. 유다 사람들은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 관리인들을 세우고 율법에 정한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성읍에 딸린 밭에서 거두어드려서 각 창고에 보관하는 일을 맡겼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정결 예식을 베푸는 일을 맡았다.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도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지시한대로 맡은 일을 하였다. 예적 다윗과 아삽 때에도 합창 지휘자들이 있어서 노래를 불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수륩바벨과 느에미아 때에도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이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백성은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거룩한 몫을 떼어놓았고, 레위 사람들은 다시 거기에서 아론의 자손에게 돌아갈 몫을 구별하여 놓았다. 제13장. 그날 백성에게 모세의 책을 읽어주었는데, 거기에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안문사람과 모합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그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자손을 맞아들이기는커녕 오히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서 우리가 저주를 받도록 빌게 하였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저주를 받고 복이 되게 하셨다. 백성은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섞여서 사는 이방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시켰다. 이 일이 있기 전이다. 우리 하나님 성전의 방들을 맡고 있는 엘리아십 제사장은 도비야와 가까이 지내는 사이이다. 그런데 그가 도비야에게 큰방 하나를 내주었다. 그 방은 처음부터 곡식 재물과 유향과 그릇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주려고 십일조로 거두어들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제사장들의 목수로 바친 재물을 두는 곳이다. 이 모든 일은 내가 예루살렘을 비웠을 때에 일어났다. 나는 바빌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왕을 배로 갔다가 얼마가 지나서 왕에게 말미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서야 엘리아시비 하나님의 성전들 안에 도비아가 살 방을 차려준 이 악한 일을 알게 되었다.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도비아가스는 방의 세간을 다 바깥으로 내던지고 말하였다. 그 방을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그릇들과 곡식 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다 놓아라. 내가 또 알아보니 레위 사람들은 그 동안에 받을 몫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은 맡은 일을 버리고 저마다 밭이 있는 곳으로 떠났다. 그래서 나는 어쩌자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내버려 두었느냐고 관리들을 꾸짖고 곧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다시 일을 맡아보게 하였다. 그랬더니 온 유다 사람들이 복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가지고 와서 창고에 들여다 놓았다. 나는 셀레미아 제사장과 사독 서기관과 레위 사람 부다야를 창고 책임자로 삼고 마다니아의 손자이며 사굴의 아들인 하난을 버금 책임자로 삼았다. 그들은 모두 정직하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맡은 일은 동료들에게 돌아갈 몫을 골고루 나누어 주는 일이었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 그 무렵의 유다에서는 안식일에도 사람들이 술 틀을 밟고 곡식을 가져다가 나귀에 지어서 실어 나르며 포도주와 포도송이와 무화과 같은 것을 날라들였다. 안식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이 나의 눈에 띄었다. 나는 안식일에는 사고파는 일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예루살렘에는 두로 사람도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안식일의 물고기와 갖가지 물건을 예루살렘으로 들여다가 유다 백성에게 팔았다. 그래서 나는 유다의 귀족들을 꾸짖었다. 안식일을 이렇게 더럽히다니, 어째 자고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르는 거요. 당신들의 조상도 똑같은 일을 하다가, 우리와 우리 도성이 모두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않았소. 당신들의 말로 안식일을 더럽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해 진노를 내리시도록 하는 장본인들이요. 나는 안식일이 되기 전날은 해걸음에 예루살렘 성문에 그림자가 드리우면 성문들을 닫도록 하고 안식일이 지나기까지 문을 열지 못하게 하였다. 나는 또 나를 돕는 젊은이들을 성문마다 세워서 안식일에는 아무 것도 들이지 못하게 하였다. 그 뒤로도 장사하는 이들과 갖가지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는 일이 한두 번 있었다. 나는 그들도 꾸짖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성 밑에서 잠을 자고 있어. 다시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잡아들이겠소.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안식일에는 그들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 나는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깨끗하게 하고 와서 성문마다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내가 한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 없이 크신 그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주십시오. 그때 내가 또 보니 유다 남자들이 아수돗과 안몬과모압의 여자들을 데려와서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절반이 아수돗 말이나 다른 나라 말은 하면서도 유다 말은 못하였다. 나는 그 아버지들을 나무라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고 그들 가운데 몇몇을 때리기도 하였으며 머리털을 뽑까지 하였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을 두고서 맹세하게 하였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딸들을 이방 사람의 아들에게 주지 마시오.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들도 이방 사람의 딸을 아내로 데려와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죄를 지은 것도 바로 이방 여자와 결혼한 일이 아니오. 어느 민족에도 그만한 왕이 없었소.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으며 하나님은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소. 그러나 그마저 죄를 짓게 된 것은 이방 아내들 때문이요. 이제 당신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데려와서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찌 보고만 있을 수 있소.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인 요야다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호론 사람 삼발랏의 사위가 되었기에 나는 그자를 내 앞에서 얼씬도 못하도록 쫓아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언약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묻은 이방 사람의 부정을 모두 씻게 한 뒤에 임무를 맡겨 저마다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또 사람들에게 때를 정하여 주어서 재단에서 쓸 장작과 처음 거둔 소산을 바치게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